일. 심층의 진실, 노동의 착취와 잉여가치. 마르크스 경제학의 근간은 노동가치론에 있으며 모든 상품의 가치는 그것을 생산하는 데 투입된 사회적 필요노동 시간에 의해 결정된다고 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노동자는 자신의 정신적, 육체적 능력을 담은 노동력을 상품으로 판매합니다. 노동력의 가치는 곧 노동자와 그 가족의 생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생활수단의 가치, 즉 임금으로 귀결됩니다. 그러나 노동력은 구매된 가치보다 더 많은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독특한 상품입니다. 노동자가 자신의 임금에 해당하는 가치, 필요노동을 생산하고도 그 이상으로 계속 일하는 잉여노동, 불불노동에서 발생하는 가치가 바로 잉여가치, S입니다. 이 잉여가치가 바로 자본가의 이윤, 이자, 지대 등 모든 자본주의적 소득의 유일한 원천입니다. 마르크스는 자본주의 생산 과정이 겉으로는 자유로운 계약과 등가교환의 외양을 띠지만 본질적으로는 잉여가치에 기반한 구조적 착취라고 단언했습니다. 이. 표층의 관념, 이윤의 등장과 원천의 왜곡. 자본주의적 생산의 총과정, 제삼 권의 주제에 들어서면 이 심층적 개념인 잉여가치는 자본가들의 회계장부나 대중의 경제관념 속에서 사라지고 이윤이라는 명칭으로 그 모습을 바꿉니다. 자본가는 자신이 노동자의 잉여노동을 착취한다는 진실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얻는 잉여가치, S를 자신의 뛰어난 상술이나 혹은 단순한 행운 덕분에 얻는 비용 가격의 초과분이라고 여깁니다. 이는 이윤을 노동자의 노동력과는 무관하게 생산에 투자된 총자본, 고정자본과 유동자본에 대한 정당한 보상으로 간주하는 관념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왜곡된 관념이 굳어지면서 이윤은 자본 그 자체의 신비한 속성인 것처럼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현상은 마르크스가 자본론 전반을 관통하는 핵심 문제로 지적한 물신성, 피티시즘, 특히 자본 물신성으로 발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자본가들에게는 원자재와 기계, 죽은 노동, 불변자본 C와 노동력, 산노동, 가변자본 V, 이 모두 똑같이 이윤을 창출하는 원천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생산 과정에서 가치를 증식시키는 유일한 요소인 가변자본, V의 특수성을 완전히 은폐하는 것입니다. 삼. 계산의 마술, 잉여가치율에서 이윤율로. 이러한 관념의 변화는 회계적 계산의 영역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마르크스가 노동력 착취의 정확한 정도를 표현하기 위해 사용했던 잉여가치율, S, V 개념 대신 자본가들은 이윤율, S, backslash sign text 총투자자본, 달러 사인 이라는 새로운 지표를 사용하게 됩니다.
잉여가치율 S, V 은 오직 노동력 구매에 투하된 자본 V 대비 잉여가치의 비율을 측정하여 자본에 의한 노동력 착취의 순수한 정도를 보여주는 반면 이윤율 R 은 잉여가치 S를 가치를 새로 창출하지 못하는 불변자본 C까지 포함한 총투자자본 C 플러스 V으로 나누게 됩니다. 이로 인해 착취의 진정한 원천은 가려지고 잉여가치 창출에 기여하지 않는 불변자본 C의 비중이 커질수록 이윤율은 희석되는 구조가 됩니다. 또한 상품의 가치를 표현하는 공식 역시 이러한 은폐를 강화합니다. 상품의 가치는 마르크스적으로는 C 플러스 V 플러스 S로 구성되지만 자본가는 상품의 가치를 비용 가격 C 플러스 V 플러스 이윤 S으로 공식화합니다. 여기서 비용 가격 C 플러스 V는 자본가 개인이 지출하는 모든 지출, 원료, 감가상각, 임금을 합친 것으로 이 공식 안에서 이윤 S 은 V와 독립적인 총비용을 초과하는 합리적인 대가로 위장됩니다. 이처럼 비용가격 플러스 이윤이라는 현상 형태는 이윤의 원천인 가변자본을 은폐하고 노동일이 지불노동과 불불노동으로 분할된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게 만듭니다. 결국 자본론 제삼 권 제일 편이 밝히는 잉여가치의 이윤으로의 전환은 자본주의가 자신의 착취적 본질을 가장 잘 감추는 마술이며, 이러한 현상 형태는 자본가와 노동자의 일체의 정의 관념, 그리고 속류 경제학이 자본주의를 변호하는 모든 속임수의 토대가 됩니다. 자본주의적 생산 양식이 표면에서 보여주는 가격이나 이윤 같은 현상들은 이데올로기적 베일 속에서 그 본질적인 인간관계를 물건들의 관계로 전도시켜 보여주는 착시 현상인 것입니다.